저 맨날. 아니 너는 왜 쉬는 시간에 한 바퀴 운동장 돌고 오냐, 이 쉬는 시간에.
아, 얘가 고백하겠다고 갑자기 나오라 그래서.
아, 아 고백 받았어?
한 적 없는데요? 아, 살인 고백했습니다.
살인 고백? 누구 죽였어?
네.
누구를?
미모로 죽였습니다.
어제다.
어?
미모로 죽였습니다.
아, 또 저 남학생은 또 왜 안 들어오는 거야?
많이 힘든가 봐요. 울고 오는 거 아니에요?
쌤도 저한테 빠지지 않게 조심하세요.
뭔 <laughs> 아니 우리 다음 주쯤부터면 썸머 애들이 들어와?
아, 현역들 들어오는 거예요?
어.
고일인데.
썸머 입소 예정생이 여덟 명, 아홉 명.
걔네들 근데 서울 서울 의대 목표인 애들인 걸로 알고 있는데 현역 중 애들.
그래? 서울 의대인데 여길 왜 와? 정법을.
그니까요.
거짓말. 서울의대 아니야, 그거.
그거 커실 삼 합 사래요.
어?
삼합사요.
커실 삼 합 사예요.
근데 고일이 학평이지 않음?
어.
아,
그니까. 근데 걔네들이 왔는데 걔네들보다 너네들 점수가 낮으면 어떡하지?
그럴 리는 없죠.
아까 저희가 다 같이 기강을 잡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현역 오면 이렇게.
그러니까 걔 아니 <laughs> 기강을 그걸로 잡지 말고 성적으로 잡으라고.
다음 주에 교실에서 담배 펴주세요.
아니, 쌤, 쌤.
그럼 애들이 와 여기 장난 아니다.
아니, 아니, 쌤이 이렇게 불 이러면 돼요. 어때요?
아니 쌤 손가락 세 개 하면 담배 라이터 챘다니.
괜찮죠? 아니면
아,
시작하자마자 돈을 걷어요. 오천 원씩.
쌤, 쌤 오시면 돼요.
아 오자마자 삥 뜯어?
그 수업, 수업료를 우린 현금으로 낸다.
회비, 회비, 회비.
그리고 항상 처음 오면 치킨 쏴야 되는 걸로. <laughs>
<laughs> 자, 다 왔으니 이제 농담 그만하시고 삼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